파두가 들어와 있고요. 이만 삼천 원. 어, 비중은 오 퍼센트입니다. 오늘도 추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. 사 거래일 연속으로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데 뭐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파두입니다. 다만 요즘은 다시 조금 반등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추세는 긍정적일까요?
실적 쇼크가 있으면서 아이피오를 사기로 한 거 아니냐 막 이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어, 단기적인 약세를 보여줬던 종목인데, 사실 지금 반등은 어, 개인적으로 급락에 의한 대반등 정도로 보고 있거든요.
네. 어,
그래서 단기적인 매매를 해서 대반등 정도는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이걸 추세적으로 가져가기는 조금 어렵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은 시장의 신뢰를 한번 잃었어요. 그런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 일 차 목표가는 대반등 자리 한 삼만 원대까지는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화면 보시면은 삼만 원대는 전에 그, 어, 갭하락이 나오기 직전에 이 갭이 나오기 때문에 갭 정도 메워주는 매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, 갭이 나오기 전에 지지를 줬던 자리고, 현재 갭이 나왔을 때 크게 빠졌던 자리가 삼만 원대, 그리고 전에 첫째, 첫 번째, 어, 장대 양봉이 터졌을 때 첫 번째 장대 양봉이 나왔던 그 자리에서 시가가 삼만 원 정도 기준이었기 때문에 일단 기준가 삼만 원 놓으시고 대반등 정도 보시고 나서 대반등 자리에서는 삼만 원 인근이 되면은 일단은 반은 챙겨놓고 반은 추가 상승 여부를 확인해보자.
음.
그래서 목표가 삼만 원 말씀드리고, 다만 반대로 이 밑에 하방이 깨지면은 바닥없이 깨질 수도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손절가 만 칠천 원은 꼭 잡고 가시기를 말씀을 드립니다.
네, 좋습니다. 급락에 의한 대반등 현재 구간에 와 있다라고 평가해 주시면서 일단 만 칠천 원 선이 깨지지 않도록 이 부분 잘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